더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나게 박수. 화이팅! 화이팅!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계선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조그마한 꽃 징징 울지 말자 헉헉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자, 박수! 감사합니다. 준다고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계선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징징 울지 말자 헉헉 웃어보자. 사철 바람처럼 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앵콜! 오늘 농협인 우리 가족 여러분들 이렇게 풍년은 드신 거지요? 농사 대풍년 들었어요? 아직 안 들었어요? 에, 빙 들어버렸어요? 약을 못 쳐갖고. 어메 어쨌고. 그럼 태풍 온대요? <laughs> 어쨌든 태풍에 다 몰아쳐서 농사에 아무런 지장이 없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저희는 편하게 쌀이고 뭐고 이렇게 편하게 사서 먹습니다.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오늘 농업인의 가족의 날 정말 행복한 시간 되세요. 우리 멋지게 앞으로 대풍년 되게 화이팅! 제가 앵콜송 항구의 남자 가려고요. <laughs> 항구의 남자 가는데 모두 모두 신나게 놀아봅시다. 네, 가자! 예! 박수! 신나게 머리 위로 박수! 오른손 들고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 흔들어 흔들어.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팥돌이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우리 지금 기분 좋으세요? 기분 좋으면 있는 대로 함성을 질러보는 거예요. 잠시만, 잠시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좀 함성 질러봅시다. 함성 질러! 다시 함성 질러! 좋구나. 한 번 더 함성 질러! 쉬! 박수 신나게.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지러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넘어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라 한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앵콜. 콜콜. 확실히? 그러면 앵콜 신나게 세 번 시작! 예, 이렇게 또 초록이 지금 이 가을 하늘에 이 잔디밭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더 나은은 행복합니다. 제 노래 세월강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 나은 기억해 주시고 저는 오늘 만난 여러분들을 기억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래가지고 신나게 올레 사랑해. 이래갖고 신나게 메들리 한 판 갈 텐데요. 여러분들 노실 준비 되셨나요? 회장님 되셨나요? 콜? 회장님 콜? 아이, 시원찮아 콜이 어째. 콜 콜! 그러면 메들리 신나게 안동역 내 나이 강원도 신나게 가봅시다. 장천면에 화이팅! 가자! 갑시다. 예! 자, 여러분들 오늘 멋진 하루 되세요. 좋구나. 신나게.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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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모여. 새벽부터 무슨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모여라. 예. 안동 터치 모두 터치 오지 않는 사람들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멀어진 밤에.
여러분이 양손 들고 뛸 준비 되셨나요? 뛰자! 네, 네, 아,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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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예! 좋구나. 있는 대로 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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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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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좋구나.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치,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라 세월아 세월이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좋다. 여러분들 양손 들고 신나게 가봅시다. 자. 아직까지 정자는 구경다리 살구나무 정자로 만나보세. 같이 가자. 신나게 더 크게. 만나보세, 만나보세, 또 만나봅시다. 살기 좋은 구미에서 또 만나봅시다. 아리아리 수리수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다 주막집을 짓고 정근이 오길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수리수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난리가 났다, 난리 났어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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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돈 받은 만큼 다 했어. 이제 돈 받은 만큼 했어. 돈 받은 만큼. 어? 사랑해. 어. 아이고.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어쨌든 감사하고요.
우리 더나은 씨. 네, 지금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뒤에 멋진 시간들
지금 우리 지금 엄청나게 사랑받는 우리 걸그룹 삼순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순이가. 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과 아쉬운 작별을 할 겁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가정 내내 부귀영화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세월강 주인공 우리 더나은 씨 무대에서 이런 박수 한번 크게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자.